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간절한 소망과 하나님의 선택 두 부분으로, 오늘 제목 자체가 이제 두 부분입니다. 간절한 소망이 무엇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것이 무슨 말인지, 아주 오늘은 하나님의 놀라운, 그리고 우리가 다 그 깊이와 그분의 깊은 생각을, 그 높은 생각을 다 꿰뚫어 볼 수 없을 만큼 좀 신비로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 장 좀 참고로 이제 팔 장까지가 복음의 목적, 어떻게 보면 복음이라는 이 우리를 살리는 이 복음이라는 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쫙 정리를 했다면, 죄와 십자가와 하나님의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오늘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어, 교회의 목적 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십이 장부터 십삼 장은 이제 복음 목적의 적용, 십사 장에서 십오 장 십삼 장까지는 교회적 목적, 예, 목적의 적용, 십오 장 그리고 뒤로는 선교적 목적, 그 뒤 인사 이렇게 됩니다. 미리 제가 <laughs> 전체 개관을 어떻게 설명하게 됐는데, 오늘은 그 가운데 이제 교회적 목적의 부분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미리 좀 설명드리면, 지금 이 로마서를 쓴 배경 처음에 좀 이야기 드린 것 같은데 또 놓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어떤 부분이냐면 이 로마 교회가 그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흩어진 로마인들이 한 네다섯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뭐 가정교회 이렇게 어, 세워졌다고 대부분 알고 있으면 정확하게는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다들 예상하는데요. 그 다 대여섯 교회의 로마 교회가 흩어져 있는데 그곳에 갈등이 있었어요. 참 우리가 초대교회, 초대교회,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하는데도 어떤 교회도 조용한 교회는 없고 갈등 없는 교회는 없습니다. 근데 그 어떤 교회, 그 로마 교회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방인 그리스도인, 유대인 그리스도인. 그 가운데 좀 역사적인 사건을 이야기하면 글라우디오 때에 모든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추방해버렸죠. 그 사건이 뭐 우리 알고 있는 그 사도행전 십칠 장, 이제 십팔 장, 어, 그 이야기 십팔 장이죠. 그 사건 아닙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 하여튼 그 쉽게 말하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로마 교회의 주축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먼저 돌아왔고 했기 때문에. 근데 다 추방이 돼버리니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의 주축이 돼버릴 수밖에 없죠. 어떻게 보면 새가족 분들이 거의 교회의 중직자 역할을 해버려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돌아왔는데 이제 다시 이제 거기에 갈등이 있잖아요. 이 유대인들 아직까지 남아있는 뭐였습니까? 율법, 그 가운데도 음식법, 뭐 이런 유로 인해서 아직까지 이방인 그리스도인과의 생활적인 삶적인 뭐가 안 맞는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보이지 않는 갈등과 이 뭔가 이 서로 간에 뭐 알력 다툼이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뭔가 있잖아요. 막. 이런 갈등을 듣고 바울이 그 교회를 향하여 편지를 쓴 게 로마서입니다. 아, 그 부분도 있다는 거죠. 꼭 그것만을 위해 쓴 건 아닌데. 근데 이제 오늘 말하려고 싶은 거는 이 바울은 이 교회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어 직선적으로 뭘 잘못했다 잘했다 그럴 때도 있지만 이 로마서에서는 특별히 어떻게 했냐면 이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그리스도의 삶은 무엇인지, 전도가 무엇인지, 선교가 무엇인지, 어떻게 보면 교회의 직접적인 문제랑은 바로 터치를 안 한 것 같은데 둘려서 둘려서 결국 말을 하죠. 근데 그게 진짜죠. 쉽게 말하면 진짜 우리에게 일어났던 모든 문제, 뭐 교회 문제든 개인 문제, 결국 그 속에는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닙니까? 그리고 교회라는 것을 잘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다 오는 갈등이거든요. 그래서 드러나 있는 문제를 건드린 게 아니라 드러나 있는 문제 속에 있는 것을 계속 지금 메시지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깊이 설명하고요. 이제는 교회적인 목적 가운데서 바울의 어떻게 보면 시, 진짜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첫 번째 나왔듯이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래요. 바울에겐 도대체 무엇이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일까요? 일, 이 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안 하고 진짜라는 거죠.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이건 그냥 내 혼자서 생각하는 내 양심의 뭔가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다 를 바울은 고백하는데 그 마음이 뭡니까? 삼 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심한 말까지 나왔죠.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사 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의 약속들이 있고, 이렇게 먼저 받은 은혜들, 얼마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 받았는데 지금 안 그렇다는 거죠. 그렇게 은혜 받은 민족들이 반대 자리에 섰고 예수를 죽인 자리에 섰고 핍박하는 자리에 서 있는 거죠. 오 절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하물며 그들에게 나셨어요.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시라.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을 배출하는 어떻게 보면 민족 아닙니까? 그렇게 참 복받은 민족이 어떻게 이렇게 됐냐. 그래서 지금 자신도 유대인이잖아요. 정말 마음에 사무치고 고통스러울 만큼 했는데 얼만큼 그 마음이 간절했냐면 야, 이 바울의 이 진심이죠. 근데 바울이 진심인 걸 알겠는데 솔직히 인간적으로는 야, 이게 될까라고. 아무리 자신이 유대인이지만 자신이 가장 많은 핍박을 받은 민족이 또 유대인 아닙니까? 그게 제일 힘든 거잖아요. 제일 사랑하는 민족한테 제일 상처를 많이 받은 바울인데 바울의 마음은 그 유대인과의 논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바울의 마음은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들이 정말 이 복음 안으로, 이 복받은 민족이 이렇게 복음을 막고 있으니까 복음으로 돌아오면 좋겠다. 얼만큼 과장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기가 차라리 그리스도와 끊어지는 저주를 받더라도, 내가 차라리 죽더라도, 더 심하게 하면 내가 지옥 가더라도 그들이 천국 왔으면 좋겠다. 이건 그냥 과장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말하면 이게 정말 하나님 주신 마음이죠. 이 바울의 인간적인 마음으로, 품성으로, 인성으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죠. 그만큼 하나님 주신 마음이 어떻게 보면 바울에게 전달되는데 이 마음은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그 사람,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 사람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깊은 마음에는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이 바울을 통해 전달되는 마음이죠. 맞죠? 이런 마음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음 속에 조금 더 바울이 그걸 염두하고 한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우리가 모든 분쟁과 어떻게 보면 갈등과, 특히 갈등은 별로 안 가까운 사람하고는 많이 없어요. 그냥 안 하면 되니까, 그냥 안 보면 되니까. 진짜 갈등의 핵심은 가장 사랑하고 가까운 사람들끼리 많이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그럴 수 있죠. 맞죠? 그런데 그 갈등을 푸는 비밀은 바로 오늘 바울과 같은 마음입니다. 어떻게 이게 될까요? 이게 하나님 주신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영혼들을 품고 기도하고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바울의 마음처럼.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이제 하나의 중요한, 우리가 제일 신비롭지만 성경에서 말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멘으로 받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택 교리. 우리가 칼빈의 또 가장 또 다른 교단하고 조금 논쟁이 있는 이론이죠. 예정론. 뭐 논쟁 있을 필요도 없는데 성경에 있는 그대로인데 맞죠? 예정론, 하나님의 선택. 오늘 그 이야기입니다. 육 절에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자, 말씀하죠. 자, 그럼 종, 자신의 동족인 이스라엘 민족이 돌아오기를 원하고 그 안타까운 마음을 처음에는 토로하지만 그 뒤에는 뭐냐? 진짜 또한 이스라엘이 뭐냐?
한마디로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이방인 민족들을 아직도 뭔가 폄하하고 뭔가 하나님의 구원의 작정 안에 들어오지 않은 민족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맞죠? 하물며 그리스도인 이방 유대인들도 그렇다는 거죠. 절대 이제 혈족, 종족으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다 그렇게 하지 않다는 거죠. 이제 영적 이스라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진 것 같지 않도다. 육, 칠 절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자, 이게 의미 있는 이야기죠. 팔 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말 여기심을 받으니라. 이제는 무슨 유대인 누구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택하신 자가 이스라엘이란 거예요. 영적 이스라엘. 꼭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더라도. 구 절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때에 내가 이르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분명히 그렇게 말했죠. 그뿐 아니라 또한 이제 리브가 이야기가 중요하죠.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습니다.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맞죠? 아직 나지도 나기도 전에 뱃속에서부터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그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의 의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자, 이게 놀라운 우리가 다 그분의 섭리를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예정이죠, 맞죠? 하나님이 미리 선택했다. 야, 이게 살아가는 거 보고 쟤는 좀 착하고 바르고 깨끗하니까 내가 저 사람을 선택해서 언약의 백성으로 하겠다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데는 좀 합리적인 것 같잖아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게 공평한 것 같잖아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지금 뱃속에서부터 지금 그래서 이삭과 어, 에서 예, 누굽니까? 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지금 아무 지금 뭔가 예, 행위도 하지 않는 그들에게 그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 리브가에게 알렸다 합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기록된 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자, 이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제는 섭리죠, 맞죠? 나와가지고 하나님께 하는 걸 보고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라면 충분히 이해되는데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이미, 아니 뱃속 이전부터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자, 이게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죠. 근데 분명히 성경은 그렇게 말했고 바울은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엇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예정하셨다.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좀 안 맞잖아요, 논리적으로. 아니, 무엇 때문에 그럼 야곱을 선택했냐 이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어요. 이제 그 뒤에 대한 내용이 내일 또 나옵니다. 계속해서 나옵니다. 토기장이 이야기도 나오면서 나옵니다. 선택하신 자의 권한이라는 거예요. 절대 주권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조금 더 궁금해하신 분 있을까 봐 어, 여러분 이해를 도우려면 어, 선택, 하나님의 선택이 하나님의 어, 절대 주권이라는 것은 그 전에 전제를 말하면 모든 사람은 선택받을 조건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걸 먼저 알아야 돼요. 아니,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 안 하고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 착한 사람 중에 더 좋은 사람을 선택한 게 아니라 다 죽어야 될 사람 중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선택하신 것이죠. 그럼 우리가 할 말이 없죠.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기 때문에 그것부터 우리가 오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걸 통해서 반드시 깨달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선택할 사람을 선택하셔서 한 번 선택한 사람은 끝까지 그 선택한 자를 구원의 완성까지 이끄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어제 제가 좀 말씀 나눈 부분 아닙니까? 이게 구원의 황금사슬, 윌리엄 퍼킨스가 말했던 그 부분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이십구 절 삼십 절이죠. 우리가 잘 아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뭐였죠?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선을 이루라 했죠. 그 선이 무엇이냐? 우리에게 뭐 이롭게 하고 좋게 한다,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그런 의미를 넘어서 이 선은 무엇이죠? 결국 구원의 완성까지 하나님이 이루어간다는 거죠. 그리스도를 닮게 하시고 성화의 과정을 거치게 하시고 영화까지 하나님이 그 선을 이루어가실 거라는 거죠. 그 일에 도움을 주시는 분이 누구란 말입니까? 성령님. 그게 로마서 팔 장의 내용이에요. 그 성령님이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고 도와주실 거기 때문에 불가능한 이 성화의 과정과 영화의 과정까지 다 이끄실 거죠. 그게 선을 이루겠다는 이야기인데 이십구 절 삼십 절 다시 말씀드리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자, 바로 이거죠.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요. 당연하죠. 창조주인데 우리가 창세 전부터, 창조 전부터 다 알고 계시죠. 작정하셨죠. 그리고 정하셨어요. 그것이 시작이라면 끝이 아닙니다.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부르심 칭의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먼저 말씀하고 구장으로 또 넘어가서 이제 진짜 하나님이 부르신 선택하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끄실 것이다 하는 부분들까지 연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결론 내야 될 부분은 뭐냐? 오늘 구장에서 결론 내려야 될 부분은 뭐냐면 바로 전도를 위한 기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의 짧은 머리로 생각, 얄팍한 생각으로 이렇게 떠올 수밖에 없죠. 아, 그러면 뭐 하나님이 다 예정해 놓고 선택해 놓으셨다면 우리가 할 게 없네. 전도 할 필요도 없네. 하나님 다 알아서 하시겠네. 라고 우리의 얄팍한 생각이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예정을 그럴 줄 알고 가려놓으셨어요. 누가 하나님 예정한 사람인지, 누가 선택받은 사람인지를 딱 이름 적어놓고 뭔가 하나의 뭘 딱 보여준 게 아니고요. 당연히 구원받은 자의 그 표지는 있죠. 하지만 그걸 말한 게 아니라 누가 구원받을지를 모르게 해놓은 거예요.
그걸 해놨다면은 진짜 그 말이죠. 어이구, 뭐 저 사람 구원받을 사람이니까 내가 뭐, 뭐 저 사람 구원 안 받, 뭐 받, 받은 구원 속에 없는 사람이니까 내가 굳이 복음 왜 전해? 이래 되잖아요. 그래서 다 가려놓으신 거예요. 누가 구원받을지 누가 구원받을지 모른다는 거죠. 이걸 가지고 어 그럼 하나님이 알아서 하겠나가 아니라 반대가 되는 거죠. 반드시 구원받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지를 모르지만 반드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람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유대인이니까, 아, 저 사람은 이방인이니까, 아이고 저 사람 아예 뭐 들을 가치도 없으니까, 저 사람 듣지도 않을 거니까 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복음 받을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은 절대 안 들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언제 예정하시고 선택하실지 모르니까 또 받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일을 우리를 통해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던 것입니다. 누구보다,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이 바울이에요. 누구보다 예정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는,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 주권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 바울이 왜 그렇게 생명 걸고 복음 전하려고 하고, 하물며 그렇게 자신들을 자기들을 핍박했던 안타까운 유대인들을 향해 자기가 저주를 받더라도 그들이 돌아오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습니까? 바로 이 마음이에요. 아, 예정론 그거 갖고 있으면 전도도 안 하고 뭐 아이고 뭐 아무 때나 살고 뭐 이미 다 선택받았고 하나님 다 알아서 할 건데, 이거는 우리의 얕은 생각, 반대가 돼야 되죠. 야, 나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선택을 받았냐 이 말이에요. 아니, 내가 뭘 했길래, 내가 뭐 잘났길래. 그러니까 하나도 교만할 수 없죠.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죠. 그리고 반대로, 야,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 구원하셨다면, 야, 또 어떤 사람을 하나님 구원하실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기를 원했으니까 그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진짜 생명 걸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맞죠? 바로 그겁니다. 이게 예정론의 어떻게 보면 신비로운 비밀입니다. 제대로 깨달았다. 잘못 깨달으면 아이고 전도도 할 필요 없고 뭐 아무 때나 살아도 구원받으니까 대충대충 살다가, 이게 꼭 인간의 악한 본성의 고백이죠. 반대로 정말 은혜 받았다면 반대가 되는 거예요. 야, 너무 감사하다. 나 같은 인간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게 감사하다. 이 감사와 감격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죄와 싸우고 사단과 싸우고 이 감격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누가 복음 받을지 모르니까. 나 같은 인간도 복음 받았는데, 아니 저 유대인들도, 아니 저 사람들도 다 복음 받아도 되지 않냐? 복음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자, 이 마음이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끌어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멈출 수 없는 이 복음의 증인으로, 또 복음을 향해서 하나님이 알아서 할 거니까 나는 내팽개치는 게 아니라 이 성화와 영화로 이끌어지는 그 성화의 과정 속에서 감사와 감격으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울의 고백이죠. 예수께 잡힌 바 달려간다고 했잖아요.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먹고 그분의 섭리를 잘 기억하시면서 다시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하면, 야, 나 같은 인간이 구원받았다는 사실, 선택받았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래서 그분께 나아가시고 의지하시고, 뭐 달라 안 달라 우리는 그런 수준이 되면 안 돼요. 이미 받은 게 단데 아들을 어제 나왔잖아요. 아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그분이 우리에게 모든 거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에 대한 섭리에 대해서는 여러분 단 하나도 의심할 필요 없습니다. 아유 나 굶어 죽이면 어떻게 하냐, 아이고 이러다 내 어려우면 어떻게 하냐, 아유 막 그런 걱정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이미 예정됐고 보장받았어요, 천국이. 그 믿음으로 오늘도 감사와 감격으로 주님 앞에 나와 의지하시고 감사하시는 귀한 날 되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정말 주님 은혜가 감사합니다. 이 은혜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예배하며 주님과 교제하며 또한 이 소중한 복음을 나에게 허락하셨는데 하나님 또 허락하신 많은 영혼들을 위해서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 속에 선택받은 우리를 하나님의 섭리로 이끄시고 먹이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까지 주님께서 보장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젠 그 은혜로 주님 앞에 날마다 나오며 또한 아직도 이 복음 모르는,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이 복음을 증거하며 이 복음을 선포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감사와 기쁨과 감격으로 우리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교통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날마다 주님의 손길을 느끼며 그 감사와 감격 속에 또 다른 하나님의 준비하신 선택하신 영혼들을 위해 기도하며 심부름하며 복음의 영광을 위해 달려갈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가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